오드아이 작업을 하기 전에 당근 거래할 게 있어서 하러 갔는데, 와, 진짜 <laughs> 오르막길이 여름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여름에. 아, 진짜 계속 계속 오르막길 나와서, 아, 원하는 물건 얻기 이렇게 힘들구나. <laughs> 진짜 화가 진짜 엄청 엄청 났었어요. 그래도 오르막길을 진짜 오르고 올라서 원하는 물건을 이제 만났고, 이게 물감인데 차후에 제가 필요한 컨텐츠는 아니고 제가 이제 하려고 하는 게 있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. 입시 이후로 처음 사보는 물감인데 꼭 필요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오드아이 작업을 한 거고요. 원래 스케치를 이렇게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사실은 나중에 나오겠지만 다 지우고 다시 작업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 무게추가 작업을 하다 보면 무게추를 여러 개 만지게 되고, 뭐 이렇게 코팅돼 있는, 아노돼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개 만지게 되는데, 제품마다 이제 다 다른 그런 걸 만지게 되는데, 색깔이 잘 이렇게 스며든다고 해야 되나? 올라가지 않고 스며들더라고요, 이 개추 자체가. 그래서 색감을 올리기에는 좋았는데 뭔가 좀 고급스럽게 나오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아쉬웠던 점은, 이게 저는 처음에 아우디 마크인 줄 알았거든요. 네. 근데 이제 뭐가 오드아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거를 잘 모르겠더라고요, 작업을 하는데. 그래서 그게 왜 오드아이 무게추의 모양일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, 원형이 커가지고 좀 그림을 그리거나 이제 작업하는데 좀 쉽지 않았었습니다. 이제 전에 했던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새로 디자인을 다 했고, 조금 수채화 느낌으로 작업을 해보고 싶었었어요. 이번 작업은 맡겨주신 분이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세련되신 느낌이 있으셨고, 본인만의 그래도 개성이 뚜렷해 보이셨고, 어떤 것들을 만들 때 꼼꼼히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서 저도 조금 다른 느낌을 드리고 싶었고, 그 와중에 그래도 색채감과 깔끔한 느낌을 드리고 싶어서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
형태가 이제 너무 완벽해버리면 속도감이 전혀 안 나고 달리는 차의 모습이 아예 안 나올 것 같아서 뒤에는 이제 수채화 느낌으로 살짝 흐리면서 속도감을 조금 더해줬고요. 네. 그리고 이제 브레그 컨셉을 처음에 말씀을 하셔서 녹색 위주로 이제 디자인을 했고, 차종은 아마 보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그 차종입니다. 완성된 모습이고 찍어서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렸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키팸 오드아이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